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새송이 버섯이 너무 싸서 그냥 올 수가 없었어요. 새송이에는 섬유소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오늘은 새송이를 가지고 새송이 버섯 초회를 만들어 볼 겁니다. 기대하세요. 시작하겠습니다. 썰어서 절여줄게요. 반 가르시고, 자, 소금 넣고 절여주세요. 물 살짝 뿌려서 절여 놓으시면 돼요. 이거는 찌개 할 때 넣어 두시고요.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. 오이처럼. 근데 오이보다 살짝 두꺼워야 돼요. 얘가 쪄서 할 거기 때문에 좀 얇아지거든요. 자, 쪽파도 오이나 새송이 크기로 썰어주세요. 길이 맞춰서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는 어슷 썰어주세요. 자, 물이 팔팔 끓을 때 송이를 얹어서 딱 2분만 쪄주세요. 자, 2분 됐습니다. 이렇게 쪄졌어요. 자, 요대로 식히세요. 완전히. 고춧가루, 소금 약간, 설탕, 매실청, 마늘 넣어주시고요. 너무 짤 수 있으니까 물 한번 붓는 거 아시죠? 자, 꼭 짜주세요. 버섯 식은 것도 한번 짜주셔야 돼요. 살짝. 꼭 짜셔도 찢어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자,
맛있는 맛 아니에요? 빠지는 게 지금?
이걸 삶지를 않고 쪘기 때문에 그렇게 막 맛있는 맛이 빠지지 않아요.
네.
생각보다. 네, 미나리 넣어주시고요. 쪽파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 넣어주시고요. 채식을 하는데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어떠세요? 새송이 회무침입니다. 한번 드셔보셔.
이거 꼭 오징어 초무침 같이 생겼어요.
기안.
오징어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, 이거?
짬.
꼭 오징어.
오징어 몸통 같지?
그죠?
응. 얘를 소면보다는 이상하게 칼국수면에 비비니까 너무 괜찮았어요.
네.
아까 그 양념장을 좀 넉넉하게 만드세요.
음.
그래가지고 칼국수면을 삶아서 먼저 면을 비빔면을 만들고 그 위에 이걸 듬뿍 얹어서 먹으면 정말 좋아요.
아, 진짜.
이 레시피보다 버섯을 조금 더 많이 넣으세요.
음.
그러면 면 같아요. 그리고 면 느낌을 내고 싶으면 얘를 길게 쓸어. <laughs>
음.
그래가지고 후루룩 후루룩 드셔도 돼.
이건 면도 면인데 밥도 밥 비벼도 비빔밥으로 해서 계란 후라이 딱 올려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, 이거.
밥 비비면 맛있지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